안녕하세요, 접니다. 요즘 같은 날씨 자전거 탈 때 가장 시려운 부위가 어딜까요? 저는 단연코 손이라 생각합니다. 낮아진 기온 때문에 핸들을 잡을 때 손이 시리고 그 상태로 달리면 손이 얼어 브레이크 잡는 것도 힘들기도 합니다. 겨울용 장갑을 사려고 보면 부담스러운 금액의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그 정도의 가격대 상품이 굳이 필요한가 하는 의문이 들기도 하죠. 매우 추운 날씨에는 자전거를 탈 생각이 들지 않지만 적당히 추운 날에는 자전거를 타고 달리다 보면 금방 몸이 따뜻해져 괜찮아집니다. 하지만 손가락만큼은 쉽게 추위를 벗어나기 힘들죠. 제가 10월 달부터 영상을 업로드하는 12월까지 일주일에 3회 이상 자전거 출퇴근을 했습니다. 오전 출근, 야간 퇴근, 이 장갑만 사용하며 성능 테스트를 했고 진짜 가성비 좋은 장갑이라 소개합니다. 먼저 이 제품의 가격은 19,000원입니다. 가격만 보면 제가 과장되게 말하는 것 같죠? 몇 개월 써보고 확실하게 추천하니 믿으셔도 됩니다. 어떤 점이 좋아서 이렇게 추천하게 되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장갑 하나면 영하 5도 정도 야간 라이딩에서도 손에 땀이 날 정도로 따뜻합니다. 안감이 이렇게 털로 되어 있는데 어릴 때 곰돌이 인형의 부드러운 촉감 다들 기억하시죠? 딱 그 느낌의 부드러운 폴리스 소재의 안감이 풍성하게 들어가 있어 매우 푹신합니다. 장갑 외피의 냉기가 피부에 전달되지 않을 만큼 풍성한 털 안감 덕분에 금방 손이 따뜻해지는 보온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을 잡을 때 장갑의 손목 부분이 떠서 그 사이로 찬바람이 들어오게 되잖아요. 이 장갑은 손목 스트랩을 조이면 완벽한 밀착으로 바람이 절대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이너웨어를 감싸듯 손목을 조여서 장갑을 끼면 찬바람이 들어올 여지를 안 만들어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원단 겉면이 방한과 생활 방수가 가능한 재질이라 바람도 잘 막아주지만 겨울 장갑들의 가장 큰 불편함은 겉면 원단의 신축성이 없다는 점이었죠. 그런데 이 장갑은 약간의 신축성이 있어서 장갑을 끼고 벗을 때 손가락 넣기 위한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손가락을 움직이는데 훨씬 편리해서 자전거 탈 때 브레이크를 잡거나 변속 조절을 할 때 너무 편하고 등산 스틱을 손으로 움켜잡거나 다양한 아웃도어 활동할 때 손에 장갑이 끼어서 발생하는 이물감이 전혀 없었습니다. 손바닥 면을 보면 특정 부위만 원단이 조금 다르죠. 이 부분이 미끄럼 방지 패드입니다. 핸들을 움켜잡게 되는 부위, 등산 스틱, 철봉 등 다양한 물체를 손으로 단단하게 잡아도 절대 미끄러지지 않는 엄청난 그립감을 자랑하기 때문에 저는 요즘 다양한 아웃도어 활동에서 이 장갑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성능이 너무 좋은데 가격이 말도 안 되게 저렴해서 와이프랑 둘이서 같이 사용하고 있고 지금까지 이야기한 장점을 와이프도 동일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방한 장갑 중에 가성비 진짜 좋은 장갑을 찾고 계셨다면 오늘 소개한 이 장갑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 구입처는 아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로 링크 남겨드리겠습니다. 가성비 최고의 장갑 추천드리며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이미 구독하셨다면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